지금 오후장 진행 중인데, 어, 레버리지 천연가스 한 오 퍼센트가량 오르고 있네요. 네, 저도 많이는 아니고 한 뭐 삼백 주 정도 에이치엔유 진입해 봤는데, 어, 글쎄 뭐 지금 이 퍼센트 이상 오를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장이 몇 시간 남은 상태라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하여튼 조금 담아봤습니다. 천연가스 현재 에이치엔유는 이십일 불 한 오십 정도. 네, 보일은 삼십육 불 초반, 오늘 삼십삼 불 초반까지 빠졌었죠. 네, 보일 뭐 삼십삼 불대 진입했다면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거의 한 사 점 현재 한 칠 퍼센트 네, 정도 올라 있는 상황인데요. 네, 현재 천연가스 선물 구월은 삼 불 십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이죠. 어, 뭐 삼 불 오늘 벽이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또 강하게 지금 상방을 좀 받고 있는데, 아, 글쎄 뭐 어디까지 오를지는 모르겠지만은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네, 단타로 진행해서 오후장에서 그냥 정리를 일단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더블유티아이는 육십팔 불 중반까지 갔다가 지금 조금 반등하고 있는데요. 어, 육십팔 불 초반까지 기다렸다가 정리할까 했는데 뭐 다시 뭐 육십구 불 지금 삼십 대까지 다시 올랐습니다. 어, 그냥 뭐 숏포지션 하나 정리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좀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. 현재 육십구 불 삼십, 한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인데, 어, 조금 반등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강보합세가 될 것 같기도 하네요. 현재.